연수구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 주간의 구정 소식과 다양한 정보를 전해드리는 7월 넷째 주 연수뉴스입니다. 연수구는 지난 21일 이마트 연수점으로부터 사단법인 함께하는 한숲을 통해 취약계층을 위한 코로나19 원기회복꾸러미 250박스를 전달받았습니다. 곰탕, 추어탕, 갈비탕 등 간편식품 7종으로 구성된 원기회복꾸러미는 코로나19 사회적 거리두기 강화에 따른 식사 지원 서비스 축소로 인해 끼니 해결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지역 내 취약계층에 전달될 예정입니다. 전달식에 참석한 이마트 연수점 관계자는 이번 후원 물품이 코로나19 장기화, 사회적 거리두기의 강화 등으로 인한 취약계층의 정서적 소외감과 고립감을 위로하는 데 도움이 되길 바란다고 전했으며, 이에 구 관계자는 몸과 마음이 지친 취약계층에게 위로가 될 수 있도록 잘 전달하겠다고 화답했습니다. 연수구는 지난 22일 미쓰비시 엘리베이터 사내 봉사동아리인 나누리회로부터 사회복지공동모금회를 통해 코로나19 취약계층을 위한 냉방용품 선풍기 40대를 기탁받았습니다. 이번 후원 물품은 코로나19로 인해 사회적 거리두기가 강화되며 무더위 쉼터 이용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저소득 취약계층에게 지원될 예정입니다. 전달식에 참석한 미쓰비시 엘리베이터 나누리회 관계자는 무더위에 취약한 저소득계층이 건강하고 쾌적한 여름을 보내는 데 도움이 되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이에 연수구 관계자는 기부해주신 소중한 마음을 담아 관내 취약계층에게 전달해 소외계층 폭염 대비에 만전을 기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연수구는 최근 송도국제교와 컨벤시아교 교량 하부 총 10개소 교각에 대한 색채 디자인 및 도장 작업 사업을 완료했습니다. 이번 교각 색채 디자인 사업에는 12, 9비 각각 50% 매칭으로 총 사업비 2억 400만 원을 투입해 어둡고 삭막한 교량 하부를 활력적인 공간으로 새롭게 탈바꿈했습니다. 지난해 1월 경원고가교, 동춘고가교에 이은 두 번째 사업으로 인천 대표 10가지 색을 활용해 볼거리를 제공하는 등 원도심 색채 환경 개선에 기여했으며 지역 주민을 대상으로 실시한 설문조사 결과 약 90%가량 높은 만족도를 보이는 등 긍정적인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구 관계자는 앞으로도 지역 내 공공시설물 색채 디자인 사업에 대한 주민의 다양한 의견을 수렴해 쾌적한 도시 환경을 조성하고 도시 경관 이미지를 개선해 나가겠다고 말했습니다. 다음은 알아두면 편리한 생활정보입니다.
7월은 재산세 납부의 달입니다. 2021년 6월 1일 현재 주택 건축물 소유자가 대상이며 8월 2일까지 전국 모든 금융기관, CD ATM 기기, 가상계좌 및 지방세입계좌, ARS, 인터넷 등을 통해 납부하실 수 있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연수구청 세무 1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2021년 동물등록 자진신고 기간을 운영합니다. 등록 대상은 주택, 준주택 또는 그 외의 장소에서 반려 목적으로 기르는 2개월령 이상인 개이며 등록 동물을 잃어버렸거나 소유자의 정보가 변경된 경우 등에는 변경 신고를 기한 내에 완료해야 합니다. 동물 등록은 구청 또는 동물병원 등 등록 대행자를 통해 접수하고 변경 신고는 구청에 신고하거나 동물보호관리 시스템에서 변경하실 수 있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연수구청 경제지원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폭염특보가 발효되는 날이 열흘 이상 이어지는 가운데 전국의 온열질환자 숫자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특히 작년 같은 기간과 비교해 2배 이상 늘어났고 환자 3분의 1이 수도권에 몰려 있는데요. 이렇게 더울 땐 야외 활동을 자제하고 그늘막 쉼터 등을 이용해 더위를 피해 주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무엇보다 꾸준한 수분 섭취도 필요하다는 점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연수뉴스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